고운 우리 옷, 한복 만들기에 평생을 다 바친 분이 있습니다. 같은 길을 걷고 있는 한복인들과 함께 협동조합과 한복협회를 결성하고 우리 옷의 명맥을 잇기 위해 열정을 쏟고 있는 최영아 씨. 한 땀 한 땀 한국의 미를 지어가는 한복장인 최영아 씨를 만나봅니다. 부산진시장 인근의 한 한복집. 안에 들어서니 화사한 한복들이 눈앞에 펼쳐지는데요.
와, 이 책이 참 고와요.
오. 최영아 씨는 오랜 세월 한복을 지으며 그 매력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우리 옷이 편해요. 날씬하신 분은 날씬한 대로 또 잘 어울리고 또 조금 체형이 풍부하신 분도 뚱뚱해도 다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치마폭이 12폭 치마폭 안에 다 이 내 몸매가 감춰지면서 우아한 멋이 드러나는 게 우리 한복이에요.
한복 역시 유행을 타는데요. 요즘엔 어떤 것이 대세일까요?
이렇게 아무데나 덧 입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삼겹 치마라고 해서 이렇게 세 겹으로 하는 게 또 요즘 대세예요. 이렇게.
집안 행사를 앞두고 가게를 찾은 할머니 손님.
이거 괜찮나? 요즘 유행하는 게 요런 좀 비비드한 톤, 요런 게, 예.
어떤 색이 잘 어울릴까 고민이 많으신데요.
네. 이런 거에.
예쁘다.
네. 요렇게 이쁘죠? 거울 한번 보세요.
이 색깔 이쁘다. 아, 괜찮다.
괜찮아요?
너무 곱네요.
어때요? 잘 어울리시나요?
우아하고요. 근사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너무 아름답고 우리 옷이 이렇게 멋있는 줄 몰랐어요. <laughs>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시 뒤
네, 어서
선생님.
범상치 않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오세요.
오, 이분들은 누구시죠?
전시했던 고향가야 유물 보존
저희들은 저쪽에 시니어 모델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우리 행사할 때마다 저희들에게 옷을 협찬해 주십니다.
아, 역시 예사롭지 않았어요.
그동안 수많은 무대를 통해 한복의 아름다움을 알려온 최영아 씨.
이게 주름에서 주름을
더 많은 이들이 우리 옷의 매력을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인데요.
색상을 좀
얼마 전 전시회에서 선보인 작품들이라고 합니다.
안에 유락 해가지고 저고리, 속저고리를 입고 겉에 포를 입습니다. 예, 왕포예요. 조선시대에는 이제 곤룡포 했죠. 예, 포제 종류인데 왕이 이제 평상시에 입던 옷이에요. 예, 평상복입니다. 왕의 평상복.
와.
화려한 색감에 먼저 눈길이 가지만 그녀의 한복은 입어보면 또 다른 멋이 느껴지는 게 특징입니다.
우리 최영아 명인이면 좀 다른 분들하고 좀 틀려요. 이게 디자인 쪽으로 이렇게 색감도 튀어나고 디자인도 독특해요. 그런 부분에서도 편하고.
우리의 문화와 얼을 이어가기 위해 한복 짓기에 열정을 쏟은 세월. 40여 년의 노력 끝에 최영아 씨는 지난 2023년 한국문화예술진흥회의 한복 최고장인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취미로 내 옷 한 벌 내 손으로 만들어 입을 수 있고, 또 부모님 옛날에는 이제 어른들도 다 뭐 평소에도 한복을 즐겨 입으셨잖아요. 그래서 엄마 아버지 한복 내 손으로 한 벌 해드리고, 기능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1년에 한 번씩 여는 대회인데 거기에서 2개월 배워가지고 금상을 땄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주위에서 지인이 아, 한복을 해라. 더 배워가지고 한복집에 추천을 해줄게.
1986년 본격적으로 이 일을 시작하면서 한복인들과 함께 한복협회를 결성한 최영아 씨. 그녀에게 이 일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바느질 하는 게 제 놀이였어요. 어릴 때도. 놀이였고 지금도 그래요. 이걸 잡고 있으면 돈을 벌겠다는 생각보다 아, 작품에 내 마음을 담아서 어떻게 만들었을 때, 어떻게 디자인을 했을 때 이게 만족도가 있구나 하는 걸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지금도 고운 실과 옷감을 가지고 작품을 만들 때가 가장 신명난다는 그녀. 어떤 걸 만드는 걸까요?
이건 8세 어린이 치마예요.
재단하고 가위질하는 모습에 망설임이 없죠. 오랜 경험에서 얻은 손감각 덕분입니다.
일단 한 공정마다 정확해야 돼요. 이게 바느질은 이 한 땀이 중요하거든요. 한 땀 한 땀 정성을 담아서 했을 때 제대로 된 작품이 나오지. 조금 0.1mm가 틀려지면 이 옷이 제 모양이 안 나와요.
이곳에선 한복 디자인부터 제작까지 전 과정이 이루어지는데요. 설 명절 대목은 지났지만 봄철 결혼 시즌과 각종 행사를 앞두고 여전히 분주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 밤낮 없이 배우고 연구한 것이 지금 빛을 발하고 있는데요.
순번은 후보는 금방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주름을 잡아요.
이렇게 그녀의 손끝에서 한복 치마가 완성돼 갑니다.
잠시 후 가게를 찾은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 아주 특별한 수업이 열린다고 합니다.
버려지는 짜투리천을 활용해서 이런 액세서리를 만들었어요. 이건 이제 호박 브로치라고 해가지고 아무데나 장식을 이렇게 달 수도 있고, 예, 옷에도 달 수 있고 가방이나 이런 데도 달 수 있어요. 자, 먼저 잎 만드는 것부터 시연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접으세요. 0.5cm 접어서 홈질을 합니다. 0.5cm 간격으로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가장자리 끝부분을 홈질하세요.
큰 솜씨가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민들의 참여도가 높습니다.
동그랗게 끝까지 다 이렇게 홈질해서
반해부 신문 있죠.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 거. 주민 신문. 그 보고 이제 여성회관에 그 교육이 있어가지고 동구신문.
동구심 오므려줍니다. 여기에 솜을 넣을 거예요. 방울솜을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꼭꼭 눌러서 가득 채워주세요.
오랜만에 바느질이 조금 서툴지만 정겹게 느껴지는데요. 바느질한 천에 솜을 넣은 후 예쁜 장식품까지 달아주면 드디어 완성!
네. 네, 이렇게 꾸며
멋스러운 수제 브로치가 탄생했습니다.
참 이런 걸 할 줄 몰랐는데 진짜 배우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있죠. 아, 이런 것도 다 일일이 손이 간다 하는 걸 생각하니까 만들어낸 큰 완성품을 보면은 뿌듯해요.
가게를 나온 최영아 씨의 발걸음이 빨라지는데요.
어린이 한복 판매하는 한복집에 만들어서 이게 납품하러 갑니다.
도착한 곳은 부산 최대의 혼수시장인 부산진시장. 각종 예단에 필요한 물품이며 혼수용품들이 가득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촌 가버렸네.
이곳은 협동조합 회원의 가게인데요.
어디 가시네. 여기 시장에 다 우리 회원들이 많아요. 이 인근에서 직접 이제 도매 판매도 하고 또 제작도 하고.
제작도 하고.
특히 어린이 한복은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남색 치마 만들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예. 치마 좀 어린이 한복이 잘 나갑니까? 명절이라서.
지금은 잘 나가는 편입니다.
예.
이런 게 지금 제일 대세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지금 요렇게도 지금 애들 거는 지금 많이 하는 편입니다.
예. 네. 이게 지금 만들고 있는 치마거든요.
때마다 이렇게 유행하는 스타일이 있나 봐요.
음.
네.
어우, 쨍한 게 예쁘네요.
모두가 힘든 시기지만 조합원들은 다 같이 지혜를 모아 판로를 찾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손님한테 친절하고 또 디자인을 좀 이쁘게 빼고 이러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날 저녁 한국 한복협회 신년회의가 열렸는데요. 2025년 올 한 해를 야심차게 꾸려가기 위해 새로운 임원진을 뽑고 의지를 다지는 자리입니다.
뭐 누구든지 자 한복을 좋아하고 배울 사람이 있으면 한번 우리 한복협회에 들어오셔가지고 배워가면서 해가 입고 그래 하시면 좋은 것입니다. 우리 회장님 잘 가르쳐 주거든.
연회장을 예약을 할 수 있으니까
이어서 회장인 최영아 씨가 곧 있을 민간 자격증 대회를 앞두고 회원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합니다.
이제 올해도 그 대회를 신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지방대회 원서 접수 끝난과 동시에 민간대회 접수를 받거든요. 그 사이에
현재 안주하지 않고 회원들 모두 도전을 이어가는데요.
노동부 장관상이 원서
민간 경기에 처음으로 참여하면서 우리 회장님을 알았고요. 그것도 알면서 제가 이렇게 접해보니까 제가 배울 점이 많은 분이라서 이 거리 불문하고 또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럼으로 해서 제가 지금 나이가 이렇게 한복을 어느 만큼 밀어내야 되는 시기에 새로운 도전할 게 있어서 너무 좋아요.
두루마기 깔립니다.
다음 날 옷장 깊숙이 두었던 한복을 가지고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걸로 어떤 디자인을 해 입고 싶으세요?
두루막 하면 하긴 한데,
네.
조끼로 입고 싶어요.
네. 조끼로.
예.
네. 이것도 이렇게 리폼해서 이렇게 조끼 만든 거고, 이렇게 치마 리폼은 치마 그냥 긴 치마 장롱 속에 안 입는 치마를 잘라가지고 허리 랩 치마를 만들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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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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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거 참 좋지, 이거.
예. 혼례복으로 결혼식에 한복 맞춘 신부들이 신부 때 한 번 입고 신랑 신부 때 한 번 입고 장롱 속에 다 쌓아두고 평상시에는 한복을 잘 안 입어요.
아, 커튼하네. 나도 이거 한번 만들었거든. 만들었는데, 요걸 따로 했거든. 따로 하면 이게 다른 옷에도 해도 되니까.
그래서 보면 가정가정에 보면 장롱 속에 한복이 몇 벌씩 쌓여 있어요.
될까, 이거.
그래서 그게 이제 맞출 때는 고가로 맞췄는데 활용도가 없어서 아까워서.
방치된 한복을 이용해 다양한 걸 만들 수 있는데요.
빨간색 이쁘다. 응.
아, 언니는 빨간색이 괜찮네.
응.
긴 치마 위에도 입을 수 있는.
아, 이게 너무 짧다.
짧은 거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조금 더 길어야 되겠다.
둘이 바꿔 입어보실래요?
타이트하게.
아, 좋다.
언니 드레스에 이렇게 하세요.
우리 생각이 달려야 되겠네.
그러니까 이거 하기 간단하게 모양 내기 쉽고 이렇게 만들기 쉬운 거.
예. 예. 그러게. 만들기 쉽고. 예. 이 교수님, 이거 그러면 이거 그것도 그렇지만 저고리는 어떨까, 예?
예. 저고리.
조금, 예, 길게.
이걸로 저고리를, 예, 저고리도 할 수 있어요.
예. 괜찮아요?
예. 안 넣어가지고 해도 되고.
좀 톡톡하네.
예. 솜 넣어가지고 하면 요즘 계절에 입기가, 예.
이도 들어갔어. 그렇지, 딱 맞다.
이게 세월이 흐르다 보면 이는 게 엄청 많아요.
예, 예. 아유, 그런데 있잖아. 거기서 올라가면 3시간, 3시간 반 걸린다. 그러니까 이 운전하는 게 되게 피곤한데, 아, 기차 타고 간다 생각하니까 이 여유가 생기는 거야.
많은데 그걸 다 지금 장롱 속에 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하나씩 끄집어내 가지고 뭐 일상생활에 같이 입는다든지 레이어드를 해가지고 기존에 우리 이제 이는 옷에다가 이걸 한 개 더 걸치면 좀 알릴 수도 있고 한복의 다양성을 좀 두루두루 이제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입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아니요, 삼척이지. 나는 영덕이니까. 그 6시 46분 차를 타고 오니까 10시 20분에 도착했어. 다 뛸라고 예. 다 뛸라고.
한복 전도사로 살아온 그녀에겐 올해 작은 소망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한복들로 뭐 신한복이라고 할까요? 이래 디자인 리폼을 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보면은 아, 나도 입고 싶다. 이렇게 유도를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우리가 개발해 가지고 스스로 다 입고 홍보를 많이 해서 우리 한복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 주위에서 늘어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장롱 속 한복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고 새로운 디자인의 한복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려는 한복장인 최영아 씨. 더 편하고 더 아름다운 우리 옷을 위해 그녀는 오늘도 도전을 멈추지 않는데요. 2025년에도 한복 사랑은 계속됩니다. 네, 한복협회와 협동조합을 이끌고 있는 한복장인 최영아 씨 만나봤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다 보지는 못했지만 한복이 역시나 아름답고 뭔가 정서적으로 정화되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은 요즘 그 패션의 어떤 르네상스라고 할 정도로 그 의류업계 그 유통 과정도 간소화되고 디자인이며 또 브랜드도 정말 많잖아요.
네.
점점 한복이 설 자리가 좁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또 경기 침체까지 있으니까 한복 업계도 타격을 많이 받았을 텐데 그럼에도 이 한복협회와 협동조합을 꾸려서 위기를 극복하려는 모습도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거죠.
죽는다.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복을 보니까 제가 어릴 적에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유치원에 갈 때 입으라고 색동저고리를 사주셨는데 이젠 작아서 못 입잖아요.
어우.
근데 또 버리긴 아까우니까 장롱 속에 이제 보관만 해뒀었는데 보니까 뭐 브로치도 만들 수 있고 조끼로도 이렇게 리폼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최영아 씨는 더 많은 분들이 일상 속에서 한복을 더 자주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하고 계신데요. 규방공예 체험을 하고 싶다거나 한복 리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한국 한복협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